러시아 중앙은행은 전날 루블화 가치가 열일곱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후 화요일 기준금리를 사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한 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월요일 백이 루블화로 약세를 보인 후 발표 이후 루블화는 달러 대비 구십팔 퍼센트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러시아 은행은 월요일 발표된 특별 회의에서 내린 결정이 "물가 안정 위험을 제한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앙은행은 언론 서비스를 통해 발표한 성명에서 "생산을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을 능가하는 내수의 꾸준한 성장은 근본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을 증폭시키며 루블화의 환율 역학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앙은행은 루블화의 가격 하락이 가속화되고 있으며 인플레이션 기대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중앙은행은 이번 조치가 내년 인플레이션을 사 퍼센트로 낮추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칠월 러시아의 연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비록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서방의 제재가 제한적인 효과를 내고 있다고 주장했지만, 올해 들어 지금까지 루블화 가치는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월요일 오후 씨엔엔의 에린 버넷과 통화에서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루블화의 하락은 전쟁뿐만 아니라 제재가 러시아 경제에 유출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을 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분석가들은 화요일 러시아 중앙은행의 긴급 조치가 통화 문제에 지속적인 해결책을 제공할 것이라는 데 회의적이었습니다. 오늘의 금리 인상은 일시적으로 출혈을 늦추기만 할 뿐입니다. 루블화 가치 하락은 많은 요인들이 한꺼번에 러시아에 불리하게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라고 캐피털 이코노믹스의 수석 신흥시장 경제학자 리암 피치는 메모에서 썼습니다. 그 요인들은 에너지 가격과 수출 수익의 침체, 그리고 제재 때문에 외국 자본을 유치하기 어려운 것을 포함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의 통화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의 이웃 국가에 대한 전면적인 침공의 즉각적인 여파로 붕괴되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러 대비 백삼십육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